여기다 뭘 놓고 이게 써야 되나? 아, 근데 핸들이 좀 멋있어졌어. 봐봐요. 핸들 돌려봐. 와, 와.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지난 영상에서 츕파츕스 홀더 리뷰를 했었는데요.
와, 이거 봐봐. 여기 빈틈에 보이는 거 보여요? 보여?
아, 잘못 말씀드렸네요.
여기? 츕파츕스 오렌지 맛을.
섹시버튼 홀더예요.
우와.
하지마 이 개새!
지난번 수리 영상에서 튜닝 초보님 모델쓰리의 하체 잡소리를 잡기 위해 드라이브 샤프트를 교환했었는데요. 개꿀잼으로 전혀 나아지지 않았죠. 나이스하죠?
오이씨. 아, 이번에 뭐 할 거냐면, 네, 차를 그 수리 샵으로 보내려는데 부품을 먼저 좀 챙기려고 그래요. 그 부품을 챙겨서 한번 보내는데 왜 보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번에는 아, 이 부품의 문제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앞에 lower arm이나 드라이브 샤프트까지 교체를 해보고 나니까 네, 이제는 <laughs> 이 부품밖에 없다 라고 지금 결론을 지었고, 그리고 주행할 때 나는 소음이다 보니까 이 부품이 확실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허브 베어링이고, 제가 지금 순정 파츠로 해서 지금 앞, 뒤 이걸로 교환 장착을 해서 실제로 문제가 개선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저희 마당에 있는 저희 개인 창고인데, 자동차 부품하고 관련된 뭐 볼트 너트를 풀기 위한 공구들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공구들 매달려 있고, 순정 부품들도 있고, 여기 뭐 수공구들 있고, 버킷 시트도 있고, 그리고 아까 허브 베어링도 보여드렸고, 뭐 모델 쓰리 tie rod end, 테슬라용 시-, 순정 캘리퍼, 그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종류들, 뭐 서스펜션, 그다음에 허브 스페이서, 뭐 브라켓류, 뭐, 뭐, 뭐 수두룩하게 많아요. 뭐 순정 서스펜션이고 뭐고, 네, 모델 쓰리 퍼포먼스용 리어 브레이크 세트, 뭐 진짜 수두룩하게 많은데, 결론은 허브 베어링이 문제였고, 그 다음은 나중에 제가 이벤트로 안 하고 그냥 저 만나는 뭐 번개나 이럴 때 만나는 분들에게 드리려고 제가 순정형 에어 필터 사놨거든요. 이거 제가 차에 많이 갖고 다닐 테니까 꼭 저 만나면 이거 주, 달라고 얘기하셔요. 그 슈퍼차저나 이런 데서 저를 가끔 만나실 거거든요. 그럼 그때 달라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이거 드릴 거고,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지금 집에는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이거 챙겨 다니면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에어컨 필터 일 년에 한 번이나 두 번 가는데 그냥 싼 걸로 자주 가는 게 옳다고 생각해서 그냥 저렴한 거 사가지고 자주자주 바꾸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버킷 시트는 지금 제가 그 아반떼 N 시트 작업한다고 여기 배선하고 센서를 다 탈거했는데, 지금 보면 여기 배선하고 센서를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 착좌 센서, 거기 시트용 배선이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lumbar support 등 뒤에 들어가는 모듈인데, 이렇게 달면 이것만 있으면 이제 그 에러 없이 시트를 작업해서 버킷을 작업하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팁 드리겠습니다. 여기 저희 집 흑당이도 있고, 어, 금방 들어갈게 형아가.
그리고 저희 집 잔디밭. 잔디밭이 이렇게 깨끗한 적이 자주 없는데 가을 되니까 깨끗해졌어요. 네, 허브 베어링 배-, 교체하는 거는 제가, 어, 직접 참관하지 못하고 그냥 차만 보내서 수리해달라고 좀 요청을 하려고 그래요. 테슬라가 정품 부품을 이렇게 이런 정품 부품을 구하기 어렵다 보니까 반출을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고 싶다고 거기 가서 얘기를 해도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어둠의 경로로 사야 돼요. 어둠의 경로. <laughs> 이 나쁜 테슬라 서비스 센터 같으니라고 진짜. 이 허브 베어링을 가지고 수리샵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지금, 어, 파트 넘버로는 뒷자리가 이십삼 번, 이게 후륜 거인가 보다. 이게 후륜 거고 전륜 거는 저기 아래에 있거든요. 후륜 거부터 우선 실어놓고 전륜 거까지 같이 실을게요. 야, 혼자 들면서 가기가 쉽지 않네. 바퀴 잘 굴리려다가 사람이 구르면 끝나요. 바퀴를 더 이상 굴릴 수가 없, 없으면 안 되지. 네, 저희 차고로 오면 모델 쓰리, 모델 X 있고, 참고로 전기차야. 근데 또 있어. 이것도 전기차야. 애들 타고 악셀 밟으면 실제 운전도 돼. 어우, 무거워. 어우. 우선 차에 다 실었습니다. 요 오른쪽에 두 개가 전륜용, 왼쪽 두 개가 후륜용인데, 어, 전륜용하고 후륜용의 차이를 보시면 구멍이 있네. 얘는 얘는 구멍이 있고 얘는 구멍이 없어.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지금 드라이브 샤프트 부츠가 한 개 찢어졌기 때문에 드라이브 샤프트도 한 개 여분으로 보내고, 그리고 지금 찢어진 걸 교체해서 오면 그거 지금 장착한 지 며칠 안 됐잖아요. 새, 지금 제 차에 달려있는 거는 그거 탈거된 거는 제가 현대 위아, 아, 현대 모비스에서 나오는 수리 키트가 있어요. 부츠랑 안에 구리스 채워넣는 키트가 있는데 그걸로 한번 제가 교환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를 우선 보내는 걸로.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 핸드폰이 차키거든요. 그게 없으니까 시동이 안 걸려. 출발합시다. 어, 지붕 김에 차나 한번 쭉 보여줍시다. 오, 색깔 예쁜데. 오, 하얘진다, 하얘진다. 요즘 들어 모델 X가 좀 매력이 넘친단 말이야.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제 빠르고 날렵한 차보다 편하고 넓은 차가 좋아지는 나이가 됐나 봐요. 막 차고 높이 봐봐. 엄청 차이 나지. 야, 진짜 차이 난다. 거, 사이드미러 높이만 봐도 돼. 사이드미러 높이만. 이만큼 차이 나는 거야.
네, 레드콘에 도착했습니다. 차를 여기다 놓고 가면 작업을 다 해주실 거예요. 열쇠만 맡기고 가야지. 네, 여기는 실제로 달리기 좋아하는 차들이 많은 곳입니다. 아니, 안녕, 내일 봐.
당신은 테슬라 오너입니다.
와, 차 상태가 이렇게 달라지나? 와, 역시 정답을 찾았어. 정답을 찾았어! 정답은 허브 베어링이었어. 아, 나이스. 빨리 집에 갑시다. 우후! 아, 네, 지금 오토파일럿 켜고 가고 있는데 지금 거짓말 안 보태고 주행 질감 너무 좋고 진짜 새 차가 된 듯한 기분이에요. 진짜 이 허브 베어링 하나 바꿔서 소리도 안 나고 덜, 덜거덕덜거덕거리는 바퀴 유격도 사라지고 나니까 진짜 와, 너 차 지금 아껴주고 싶어. 십만 킬로미터 넘었거든요? 대박이다. 만족도 진짜 최고. 진짜 레드콘 최고. 정비 최고. 진짜 테슬라 사설업체로 진짜 여기만한 데가 없어. 진짜 칭찬해주지 않을 수가 없어. 핸들 잘 잡을게요. 오랜만에 수리남 모먼트 한번 했습니다. 앞쪽에 주행할 때마다 틱틱틱틱 소리 나는 거 좀 잡고 싶어서 여러 부품을 교체했죠. 우선 드라이브 샤프트를 양쪽을, 전륜의 양쪽을 교체했고, 그래도 지금 해결되지 않았고, 그리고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서 제안했던 lower arm, 그 프론트의 lower arm을 교체했어요. 부싱이 나갔다고 해서. 근데 그거를 양쪽에 해서 육십만 원 주고 산 것도 아무 소용이 없었어. 진단을 아주 엉망으로 했어. 두고 봐 진짜. 그러니까 진짜 명장들은 진단을 잘하는 게, 그러니까 수리를 잘하는 것보다 그 진단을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테슬라, 테슬라 서비스 센터 진짜 엉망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았고, 허브 베어링이 문제라는 걸 확실히 알았습니다. 주행할 때 제게 방지턱이 딱 넘으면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약간 되게 가벼운 플라스틱 소리가 났었거든요. 터덕터덕 하고. 그리고 바퀴를 조향을 해놓고 천천히 전진을 해도 얘가 틱틱틱틱 하는 그런 소음이 들렸는데 그게 다 허브 베어링 때문이었네요. 지금 보니까 그 주행할 때 방지턱 넘으면 나는 그 소음도 없어졌고, 그 말은 허브 베어링 약간 유격이 생겨서 잘못하면 바퀴가 이렇게 winding이나 트랙을 가잖아요. 그리고 조향을 다 해놓고 주행할 때 틱틱틱틱 나던 소음도 완벽히 다 없어졌어요. 그게 허브 베어링 때문이라는 거를 레드콘에서 어떻게 진단을 해주셨냐면, 바퀴를 잡고 이렇게 흔들어 보셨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허브 베어링에 유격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앞, 뒤, 그러니까 한 대분을 다 교환했습니다. 그러니까 주 구동축은 뒤쪽, 그 다음에 제동을 하는 쪽은 거의 대부분 앞쪽이기 때문에 앞뒤를 그냥 같이 교환했고, 어, 제 차가 또 십만 킬로가 됐어요. 십만 킬로가 돼서 소음을 해결하려다 보니까 거의 하체 부품을 지금 거의 다 바꾼 것 같은데 거의 순정이 남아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필로우 볼 작업 하나 남았는데 그거는 이제, 어, 순정 부싱으로 십만 타봤으니까 어차피 부싱도 나간 거 그냥 필로우 볼로 해서 조향 성능도 회두 성능도 좀 늘리고 더 winding이나 트랙에서 좀 더 빡시게 타보려고. 근데 어쨌든 오늘 수리 잘 된 것 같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 테슬라 타면서 이렇게 부품 구하기 힘든가를 느꼈었는데 진짜 레드콘에 가보면서 아, 이곳은 정말 빛이다 라고 진짜 여러 번 느끼고 갑니다. 이번 수리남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또 다음 수리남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모델 X 때문에 또 그것도 정비를 해야 되거든요.
저희 모델 X가 아픕니다. 한번 돌아볼게요. 이게 무슨 뿌드득 소리야.
전기차 누가 그거 정비할 거 없다 그랬어. 씨. 진짜 차가 무거우니까 하체 부품이 빨리 망가져. 그거 확실히 아셔야 돼. 진짜로. 제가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안녕, 튜닝 초보였습니다. 아, 그래도 수리 끝나서 너무 좋다. 진짜 이제 수리남 안 해도 돼. 음, 이제 진짜 차에 사탄 들린 거 다 날린 거야. 차에 사탄 들렸어? 아이고, 이제 안 해도 돼. 아이씨, 아이씨, 아이고, 좀, 아, 아, 진짜 뭐야 이게. 아, 아, 아씨, 아. 아무리 그래도 떨어졌다고 병뚜껑을 버리고 가는 건 좀 그렇잖아. 나름 친환경 유튜버인데.